안녕하세요. 피부를 살리는 지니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저자극 클렌징 워터 세안을 하시고 많이 좋아졌다는 댓글을 남겨주셔서 잠깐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영상으로 도움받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감사 인사 먼저 꼭 드리고 싶습니다. 피부로 걱정 없이 살았는데 이십 대 후반부터 스트레스로 지루성 피부염을 얻게 되어 나비존이 항상 붉고 예민했는데 알려주신 저자극 클렌징 방법, 스킨케어 등등 가르쳐주신 대로 실천하니 누가 봐도 정상인 피부가 되었습니다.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 살아 대구에 직접 가기 힘들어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뭐 등등등 <laughs> 감사 인사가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제가 이마에 비닐 피부처럼 잔주름이 잡히는 것이 전보다 훨씬 좋아졌지만 미간 부분 중심으로 아직 미세주름이 잡히고 비닐 각질처럼 손으로 밀면 얇은 각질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각질 제거를 해도 될까요? 등등 뭐 다른 문제도 뭐 말씀해 주셨지만 각질이 아직 남아 있는데 제거를 해도 될까 하고 물어보셨어요. 또, 또 한 분이 비슷한 증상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읽어볼게요. 유튜브 보고 공병에 클렌징 워터를 넣어서 거품 세안하고 있습니다. 남자고 평소에 오히려 관리한답시고 너무 결벽증이 원인이 되었는지 양볼의 붉은기 때문에 같은 자리에 작은 트러블이 수시로 발생하고 스트레스가 좀 있었는데 좀 덜 씻어보자는 취지에 알려주신 클렌징 워터 공병법으로 지금 이 주째 사용 중입니다. 자극이 덜해서 그런지 폼클렌징 사용할 때보다 나아짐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다만 장벽 탓인지 문지른 행위를 덜 하다 보니 하얀 각질이 눈에 보일 정도로 보이는데 이것 또한 참아보기 위해 최근에 크림으로만 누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일주일이나 한 달 사이에 각질 제거를 해야 하는 것인지요? 라고 물어봐 주셨어요. 네, 클렌징 워터를 사용하다 보니 각질이 눈에 띈다 라는 증상을 몇몇 분들이 말씀해 주셨어요. 아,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런 분들처럼 클렌징 워터를 공병에 넣어서 사용하는 저자극 클렌징 방법으로 사용하셔서 피부를 자극을 주지 않는 클렌징을 쭉, 그러니까 한 이 주 정도만 지속해 보시면 피부가 건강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때 음, 각질이 눈에 보인다든지 피지가 눈에 보인다든지 whitehead, 블랙헤드가 솟아나오는 경우의 수들이 있습니다. 제 예전 영상에 이걸 설명을 해드렸는데 조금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린다면 피부에 문제가 예민해져서 생겼던 부분들이 완화되어서 건강한 상태로 되돌아가게 되면 오히려 피부는 건강해져서 피부를 보호할 수 있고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서 두터워집니다. 그러니까 각질층을 더 많이 쌓아놓고 있을 수 있고 보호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란 말이죠. 하지만 이때 우리가 보기에는 각질이 눈에 보이고 피지가 눈에 보이니까 지저분해 보인단 말이죠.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걸 이 주 정도에서부터 만약 이런 증상이 눈에 띄기 시작했다? 그럼 아직 멀었어요. 최소한 한 달에서 두 달은 하셔야지 피부의 문제가 완화되는 게 정확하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피부 문제가 오래된 거잖아요. 하루 이틀 만에 <laughs> 발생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해주시고요. 음, 그리고 나서 어, 나 건강해졌다 라는 확신이 든다면 그때는 각질 제거나 폼 클렌징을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뭐 매일 사용하시지 마시고요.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내 피부가 건강해졌다고 확실하게 느껴졌을 때, 그러니까 일 개월 이상이 되는 거죠. 그때는 각질 제거를 가벼운 각질 패드나 각질 제거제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한 번만. <laughs> 네, 한 이, 삼 주에 한 번 정도 정상 피부라면 그렇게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날부터 이, 삼 일 정도는 연속해서 수분팩을 해주시고요. 보습제를 넉넉히 발라주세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보호해주는 기능을 채워주시면 꼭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 삼, 사 주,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연속해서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클렌징 워터 저자극 방법을 이용하시고 난 일, 이 주 사이에 각질이 눈에 보이신다면 아직 건강한 상태가 되는 중이니까 좀 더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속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어, 나 충분히 건강해졌어 라고 느끼신다면 각질 패드나 가벼운 각질제를 이용하셔서 각질을 정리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수분팩 그리고 마무리 크림까지 넉넉하게 발라주는 거 꼭 잊지 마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일 일 일 팩을 이, 삼 일 정도 연속해서 해주신다면 피부가 충분히 다시 보완될 수 있으니 꼭 잊지 마시고 일 일 일 팩 이, 삼 일 지속해 주세요. 자, 그럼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 드릴게요. 안녕!